지엠과 손잡고 미국 오하이오주와 테네시주에 생산 공장을 세운 데 이어 현대차와 함께 만든 합작 공장은 인도네시아에
유라.
응.
들어섭니다.
응?
보유 특허 수가 이만 사천 건, 세계 일 위, 전기차 시장,
<laughs> 우리
제 소리 좀 내네.
배터리 시장 점유율 세계 일
응.
유라.
위, 그리고 생산 capa 세계 일 위로 저는 엘지의 기술력을 증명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할미, 할미. 유라. 이제 할머니 목소리 기억해야 되는데. 응?
오는 시월 배터리 부문만 홀로서기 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미국 포드와 협력을 통해 한
떴네?
어,
자릿수의 점유율
응.
웃는다.
탈출을 모색합니다.
어,
포드와 합작법인
유라.
어머, 눈 떴어?
설립을 발표한 데 이어 에스케이의 파트너인 포드 측에서 먼저 사업을
어,
어머,
유럽으로 확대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.
어, 예쁘다. 봐라. 아까
십 년 후에는
이게 잘 뜨네.
좀 많이 웃는다.
오 분 충전에 삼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게 되어 충전 시간도 더 이상의 고민거리는 아닐 것입니다.
유라. 할머니, 할머니. 할머니.
응, 너무 무서워.
배터리 안전성은 계속 강화돼 나갈 것입니다.
자고픈데 자꾸 깨워.
올해 상반기 에스케이와 나란히 오 위와 육 위 점유율을 기록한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재용 부회장의 복귀로 미국의 첫 배터리 셀 공장 설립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.
유라. 잘 잤어? 응? 아이고, 아이고, 무서워.
특히 경력 직원을 수시로 채용하며 연구직 위주로 인력을 늘려 리튬 배터리
이제 유라 불러갖고 있잖아.
응.
지 이름도 인식하게 해야 돼.
용량 한계를 넘는 전고체 배터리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
이제 땅콩이 부르지 말고.
응.
이천삼십 년 사백 조 시장 이상이 예측되고 있습니다.
유라. 어, 유라.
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러한 한계
아. <laughs>
<laughs> 뭔 표정이야?
도전을 통해 에너지 효율 구백 와트퍼 미터 이상의 완전히 안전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의 선두주자가 되겠습니다.
유라. 살이 많이 또 빠진 것 같아.
다만 지난해보다 리튬 가격이 두 배로
응.
아유, 아유,
뛰는 등 치솟는 원재료 가격과 사상 최고치 행진을 계속하는 해운 운임이 배터리 기업의 수익성의 주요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응? 유라.
와이티엔 조용성입니다.
이제 잘